제가 워낙 어렸을 때부터 점 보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차라리 내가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신들린 연애라는 프로그램에 딱 출연을 하고 나서 직감이 더 열렸다고 해야 되나요? 저 스토커를 맞춘 적이 있어요. 좀 재회와 관련된 운으로 오셨어요. 남자분은 여자분의 존재를 몰라요. 알고 보니까 연예인분이셨던 거예요.
와, 진짜 소름이다. 너무 무섭다. 안녕하세요, 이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할로윈을 맞아서 타로 콘텐츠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셔왔습니다. 최한나 타로 마스터이십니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들린 연애 시즌 원에 출연했던 타로마스터 최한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이수님 앞에서 <laughs> 이렇게 오고 가는 덕담. 반갑습니다.
걸스토크 한번 해주고, 타로 마스터는 혹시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타로마스터는 이제 점술의 한 영역으로서 타로 카드를 통해서 이제 상대방의 과거, 현재, 미래를 조금 맞추는 그러한 점술의 영역입니다.
제가 타로를 많이 안 봐가지고 오늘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그러면 혹시 하트 시그널 제가 나온 거 혹시 보셨나요?
당연히 봤죠. 이수님 등장하는 것부터 제가 쭉 봤습니다.
아, 정말요? 아, 부끄...
팬, 팬이에요.
아, 저도 팬입니다. 너무 예쁘세요. 영상 볼 때 저 한나님밖에 안 보였어요. 너무 예쁘셔가지고.
어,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아니, 진짜로 살짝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서로, 서로가 서로의 이상형이었던 걸로? <laughs>
아, 너무 웃겨. 혹시 타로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워낙 어렸을 때부터 점 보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오.
근데 타로로 돈을 계속 이제 한 푼, 두 푼이 되게 아까운 상황이었거든요. 매번 이렇게 타로를 보느니 차라리 내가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다가 갑자기 삘이 꽂혀가지고 이제 타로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신들린 연애라는 프로그램에 딱 출연을 하고 나서 직감이 더 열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혹시 연애할 때도 좀 중요한 결정 같은 것도 이렇게 타로한테 맡기시는지?
옛날에는 되게 많이 봤어요. 저 사람에게 무슨 문제점이 있을까를 <laughs> 좀 카드로 많이 뽑아봤는데 지금은 그런 거를 카드로 뽑지는 않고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상대방을 온전하게 조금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 거는 안 봐요.
그쵸, 그쵸. 자점을 보게 됐을 때 완전 정확하게 나오나요?
카드는 항상 늘 정확하게 나오는데 중심이 흔들려 버리면은 자꾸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올해의 연애운을 봤는데 연애운이 없어요. 근데 아니야, 있을 거야. 내가 노력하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자꾸 합리화를 하기 때문에 감정에 개입돼 버리면 좀 해석이 많이 바뀌어요.
그럼 한나님은 그 신들린 연애 촬영 중에 타로 의존도가 한 몇 퍼센트 정도 됐어요?
거기가 사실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어요. 할 게 없다 보니까 이제 카드에 의존을 하다 보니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의존을 했던.
팔십 퍼센트면 꽤 많네요?
그래서 출연 당시에 이제 방영했을 때도 시청자분들께서 되게 말이 많았어요. 제발 카드 좀 뺏어라. 카드를 좀 태워줬으면 좋겠다. <laughs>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용하신 분들이랑 <laughs> 있으면 나도 나 같아도 맨날 보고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저는 연애가 너무 하고 싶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도대체 정말로 내 운명의 상대는 누구일까 계속 찾았거든요.
어, 엄청 진심이셨구나. 저도 진심이었어요.
우리 모두가
모두가 진심이었다.
짠 할까요? 짠, 짠.
그러면 뭔가 가장 소름 돋았던 타로썰 같은 거 있어요?
저 스토커를 맞춘 적이 있어요.
스토커요? 어떡해요?
어떤 내담자분이 저한테 오셨는데 짝사랑 운이 아니라 좀 재회와 관련된 운으로 오셨어요. 그 카드에서 어, Seven of Cups라는 카드가 있는데 그게 조금 망상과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남자에게 연락을 해도 좋을까요? 라고 해, 했는데 제가 이제 상대 남성분의 카드를 뽑았어요. 내담자분이 만약에 이 남성분한테 연락을 했을 때 이 남성분의 반응이 어떠할까라고 했는데 굉장히 남성분이 소름 끼쳐 하시는 거예요.
어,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너무 쎄하고 찝찝해서 두 분이 이성적으로 접점이 있었나요를 카드를 뽑았는데 없는 거예요.
그냥 일방적이었구나, 완전.
남자분은 여자분의 존재를 몰라요.
그럼 실제로 만나지 않았던 사람.
남성분의 카드에서는 좀 스타 카드라고 연예인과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떴는데 알고 보니까 연예인분이셨던 거예요.
아, 우와.
그래서 내담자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이 남성분이랑 접점이 없는 걸로 나오는데 어떻게 연락을 하실 예정이세요? 라고 하니까 어, 아니에요 선생님. 저 연락처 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다다다다다 맞추니까 나중에 실토를 하신 거죠. 친구분이 그 아이돌분의 친구분이셨던 거예요. 친구분의 핸드폰을 슬쩍 봤을 때 그 아이돌의 번호가 옆에 떠 있는 걸 보고 외워놨다가 저장을 한 거예요.
와, 진짜 소름이다. 너무 무섭다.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내담자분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범죄예요. 연락하지 마세요.
아, 진짜 저는 거기서 소름 돋아서 어떻게 내쫓을지도 이렇게 고민할 것 같아요. 좀 힘든데요?
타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기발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신들린 연애 촬영 중에 다시 찍고 싶은 그런 부분도 있어요?
정말 이거는 방영하고 나서야 이제 땅을 치면서 내가 왜 저랬지? 라고 생각을 했던 장면인데 운명의 상대를 지정한 사람들끼리 하는 운명 데이트가 있어요. 이제 홍조님과 다시 만나게 된 거예요.
난 그래서 마음이 제일 궁금해서 한 번은 볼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응, 응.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냥 지금 또 때마침 보게 됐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라고.
노선을 변경한 상태에서 이제 홍조님과 다시 이어지게 돼서 데이트를 하게 됐는데 오 년 만난 남자친구와 다시 환승연애를 찍는다면 <laughs> 이런 기분일까?
나 이거 봤어. <laughs>
저는 솔직히 이제 그 홍조님의 솔직한 대답을 원했어요. 왜냐면 홍조님의 입을 통해서도 한번 듣고 나서 딱 정리를 하고자 하는 마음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답답했던 거예요. 음, 제가 좀 성격이 좀 급하기도 하고
음, 칠 일밖에 없었으니까 그럴만하죠.
홍조님을 보니까 감정의 주체가 안 돼서 홍조님을 좀 <laughs> 바람핀 남자친구를 약간 <laughs> 쪼는 그런 바가지를 긁는 사람처럼 <laughs> 눈에 아니 눈에 써져 있더라고. 도끼 이렇게 <laughs> 너 그 사람이야 나야 선택해. 막장 드라마처럼 제가 그렇게 나왔길래 제가 별명이 붙었어요. 드라마 퀸이라고. <laughs> 그래서 음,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나의 그냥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할 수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점술가들한테는 더 막 깊게 다가오다 보니까 힘들었어요. <laughs>
저도 막 보다가 막 으악! 이러면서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이러면서 잠깐 들어갔다 온 적도 있어요. 그럼 한나님 혹시 저의 연애운도 봐주실 수 있을까요?
오, 네, 물론이죠.
제가 고대하던 순간이에요.
지금 눈이 갑자기 신나졌어.
너무 좋아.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제가 연애적인 부분에 있어서 가장 고민이 되는 거 말씀해 주세요.
도대체 저는 남자친구가 언제 생길까요? 생기면은 그 사람과 좀 미래까지 쭉 좀 장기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요?
음, 일단은 저는 생년월일을 먼저 받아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팔 일.
자, 한번 볼까요? 저는 이제 내담자분들한테 카드를 뽑게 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제가 뽑아요. 처음 보시는 방법일 거예요.
우와, 그렇게 뽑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다.
어, 이건 실수. <laughs> 어, 이거 편집해주세요. 가끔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수님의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아마 곁눈질로 약간 좀 연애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올라오기는 하는데 과거의 연애에 있어서 이성들과의 관계에서 나 혼자서 약간 좀 그 관계 자체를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듯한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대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참고 눌러왔던 것들이 조금 많다라고도 보여지거든요. 연애에 있어서 원래는 마음 자체는 어, 나 연애하고 싶어 겉으로는 막 이렇게 하시겠지만 속마음 자체로는 막상 누군가와 깊은 정서적인 교류를 하기에는 누군가에게 호감이 가면 갈수록 걱정들이 많아지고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신중해지게 되는 모습들이 앞으로 발생할 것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수님의 경우에는 연애를 할 때 안정형의 사람은 아니에요. 좀 내가 어떤 상대방 남성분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좀 기복이 좀 심해요.
음, 맞아요.
음.
완전.
내가 보여지는 영역 안에 남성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만약에 상대방이 나랑 만날 때는 너무 좋아, 막 데이트할 때는 막 까르르 하하호호 이랬는데 떨어져 있으면 연락이 안 된다던가 불규칙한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게 돼버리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내가 많이 지치고 힘들거든요. 연애 스타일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연애를 할 준비가 되어 있고 새 출발을 할 준비도 어느 정도 되어 있지만 막상 정말로 내가 누군가한테 마음이 확 이렇게 가고 그게 행동력으로 보여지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멈칫멈칫 두려운 것들이 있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음. 이수님의 경우에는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카드를 가지고 있어요. 이 카드의 특징은 인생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그냥 진짜 바퀴거든요. 내 인생에 한번 이제 감정의 불안정함이 들어온다던가 환경의 불안정함 이런 것들이 들어와 버리게 되면은 그것들이 머리에 각인이 되겠죠. 음.
음,
그게 쌓이고 쌓이고 누적이 되면서 결국에는 아, 나는 내가 정말로 신뢰할 수 있고 정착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더 이 사람이 내 바운더리 안에, 내 마음의 안에 들어오기 전에 나는 정리를 조금 해야겠다 라는 그러한 좀 단호한 마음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요.
음. 그래서 이수님이 앞으로 남자를 보실 때 궁합이 조금 잘 맞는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요, 좀 연상미가 있으신 남성분이어야 되고요. 문학적이나 예술적으로 감수성이 있는 남성분이어야 돼요. 이과 계열이랑은 좀 맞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술 쪽도 막 본인을 드러내고 활발한 외향적인 그러한 예술 계열보다는요, 뭐 미술이라던가 좀 정적인 에너지의 그런 것들 있죠. 좀 깊이가 있는 거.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이수님의 얘기를 좀 더 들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과 잘 맞아요.
아,
왜냐면 이수님이 한 번 이제 입에 봉인이 조금 풀려버리면 <laughs> 말이 좀 많아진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친구가 어 그랬어? 하고 리액션 부자. 응, 이런 사람 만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여지는데 아직 그런 사람이 나타날 시기는 되지 않아서 올해부터
내년 십이월까지 없는 거죠?
어, 누구를 소개받거나 하는 것들도 있어요. 중간중간에 이수야 너 누구 소개받아 볼래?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야 해서 소개받았는데 이거 소개팅 카드거든요. 근데 바로 그 다음 달에 고위 여사제라고 저는 이제 수녀 카드라고 부르는 카드가 떴어요. <laughs> 되게 냉정한 마음, <laughs> 되게 흐린 눈으로 상대를 바라보는 마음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아직은 때가 아니라서 내가 도파민적으로 무언가를 채울 수 있는 남자는 들어올 거지만 오래 머문다던가 정착할 만큼의 남자는 아직은 들어오는 시기가 아니기도 하고요.
내년 십이월까지요?
네.
그냥 일만 해야겠다. 그러면은 저희 혹시 이어서 저희 사업운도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그럼요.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지금 브랜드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내년 초에 오픈할 예정인데 이게 과연 잘 될지.
이거 언제 대략적으로 런칭하실 예정이세요?
지금 스케줄상으로는 삼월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아마 이월에 오픈할 수 있으면 이월에?
혹시 이거 뷰티 관련된 부분인가요?
아니요, 저희 가죽 가방이랑 이제 옷 조금? 근데 이제 가방이 메인이에요.
가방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패션 브랜드와 관련된 부분들 수정과 픽스 단계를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월 달에 안정적으로는 가는데 막 떡상하는 건 아닌데 이게 좀 기복이 있어요. 음.
음,
유월 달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나 아이덴티티를 명확하게 더 설정을 하셔서 가져가셔야지만 이 브랜드가 좀 먹힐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고민을 정말 많이 해봐야 되겠네요.
그 부분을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준비하시고 런칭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돈카드들도 보이고 확장되는 느낌으로 점차 이렇게 발전이 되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이거 런칭하고 나서 내년 십일월, 십이월 그때는 잡혀요, 브랜드가.
맞아요. 음, 역시 운동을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체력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 부분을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나서 준비하시고 런칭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너무 신기하다. 어쨌든 좋은 결과가 있을 거란 소리 들으니 아주 기분이 좋아지네요. 연애운에서 다운됐지만 사업운에서 <laughs> 다시 올라왔어.
역시 뭐 하나를 포기해야지 뭐 하나가 들어오기 때문에. <laughs>
연애를 포기하고 돈을 벌자. 오케이. 오늘 좀 연애운에서 살짝 다운이 됐지만 사업운에서 너무 좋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니 저는 진짜 제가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과연 있을까? 좀 이런 생각이 요즘 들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확실히 심리가 조금 안정되긴 하는 것 같아요. 타로를 보니까. 이래서 다들 보는구나. 아, 그리고 정말 약소하지만 지금 감...
어, 감사합니다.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함께 해주신 최한나 타로 마스터분님 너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 이제 퇴근할게요. <laughs> 안녕. 여러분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